아침에 컬러풀한 사인방. <laughs> 오늘은 아유타야 사원에 가요.
단체로 보여줘.
<laughs> 오늘은 날씨가 살짝 흐린 것 같아요. 딱 좋은 정도?
근데 우리 바지만 다시 찍을까?
누가 봐도 관광객이야.
다 나 찍어줘. 그때 아, 와다라는 배경에 나온 것처럼.
<laughs> 여기, 여기 되게 예쁘게 나와. 여기는 옛날 기차를 타는 곳이라서 저기 그 이번에 새로 지어진 기차랑은 또 다르대요. 여기는 선풍기 칸. 그러니까 로컬 체험하려고 일부러 선풍기 칸 열차를 골랐어요. 이제 여기 밥 먹으러 왔습니다. 그 기차역에 있는 식당가예요. 여기서 볶음밥이랑 무슨 튀김 삼겹살 그런 거 시켰어요. 돼지고기 볶음밥. 볶음밥인 줄 알았는데 진짜 밥이 따로 나왔어요.
향신료 냄새가 좀 난다.
그래?
거기 맛 없었어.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우리는 이런 로컬 댕겨야 돼.
음. 진짜 그냥 우리 로컬 감자가 훨씬 맛있어.
어.
맞지? 아, 등이 타들어가고 있어.
Electric.
완전 로컬 선풍기 칸. 이거는 십사 바짜리 기차인데 에어컨 있는 거는 삼백 몇짜리, 삼백육십짜리 기차예요.
삼백육십.
근데 여기 친절한 게 다 우리 보자마자 막 아유타야 이러더니 어, 창문 다 열어주고 여기 완전 친절해요 다. <laughs> 출발. 기차 타고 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 정도 걸린대요. 아유타야.
본 어 마켓 파크야.
마켓파크래요. 마켓파크.
어.
건물이 너무 예뻐. 우와.
그러면 이거에 바꿀 거야.
어, 여기는 완전 시골이에요, 시골. 아유타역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예쁘죠? 색깔이 너무 예뻐요, 방콕. 우와. 저희 네 시간에 육백 바트 해가지고 장소 한 다섯, 여섯 군데 가기로 했어요. 처음에 인당 이백 바트씩 해가지고 세 시간에 팔백인가? 팔백 바트 정도 불렀는데 저희가 좀 많이 깎았어요. 결국에 해주는데요? 드디어 첫 툭툭이 탑승.
근데 너무 쟤도 힘들어. 막 이, 이 가격 흥정하다 보면 이 체력이 어. <laughs> 아, 나중에
내가 좀 체력 아끼려고 이백 바트까지 걸어야 돼. 사백 바트 찾으면 찾을 수 있겠지.
이, 삼, 팔, 팔천 원 더지. 어, 어, 어.
근데 인당 이천 원씩 더라.
우리 밥도 많이 먹었네.
네 시간에 육백 바트. 맞지?
잘 깎았다, 우리.
세 시간에
우리 반 깎은 거야.
응.
잘 깎았네.
뭐 흥정이야 뭐.
어, 기찻길.
이렇게 천이백 바트 부르면은 그거 그대로 타는 사람들이 있어.
어, 모르고.
어.
좀, 진짜 일 분만 흥정해도 좀 깎이는데, 그런 거는, 아, 그래, 다, 흥정하지 마.
맞아.
이렇게. 어, 어.
맞아.
천천히.
나 지금 어, 나 머리 나 머리.
머리가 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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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흘려, 흘렸어, 흘렸어, 흘렸어.
어, 잠깐 잠깐 가만 가만 있어, 가만 있어.
나한텐 딱 좋아. <laughs> 나는, 다 흘리려고.
둘이 자리 바꿔서 그
어, 어, 어.
잘 바꿔줘.
아니 아니 있어.
아, 거기 걸린 거야?
여기에 걸린 거야. 어.
말해. 때리게 쓸 때.
첫 장소에 왔는데 코끼리 트레킹인 것 같아요. Elephant Village.
오.
로
ออกจากตรงนี้เลยพี่ตูน ไม่ยุ่งไม่ต้องอยู่ข้าง ในเรามา นี่เลย เขา แย่งหมด
근데 이렇게 시간별로 가격이 다른데 이십 분은 없었어가지고 물어보니까 꺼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이거는 우리는 개인 개인 그거니까.
우리 오백 바트까지 깎았어요.
เพราะหนูอยู่คนเดียว หนูไม่ทัน ละเพราะนั้นก็ เป็นยอดข้าง ล่างเดี๋ยวถ้าเตี่ยตอนเย็น เตี่ยว่าว่าข้างบนไม่ ได้ยอดไม่ได้นะหนูพูดเลย
이십 분에 인당 오백 바트.
음. 어, 끼리코나 지금.
우와 우와 우와. 코끼리. 와. 똥이 무척 많은데? <laughs>
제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쳐다보네.
음. 어, 진짜 장난친다.
기분 안 좋아. 기분 안 좋아.
오.
밟아도 되는 거야? 어, 무서워. 그 코끼리 발을 못 대겠다.
오, เต็มเลย เต็มเลย
그지? 우와. 발을 못 대겠어. 자기 발 대고 있어? 발 좀 못 대겠지.
아, 그냥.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laughs> 그, 어, how old elephant?
<laughs>
아, 오, twenty-seven.
Twenty-seven?
Twenty-seven?
Wow.
우와.
오래 사는구나. 아, 코끼리가 육십 년인가? 사십 년인가?
코끼리도 오래 살지 않나?
어, 어, 코리아.
어, Korea, Korea.
코리아.
어, 너무 Japan.
<laughs> 아, 아, no Japan.
<laughs>
I'm Korean.
코, 코리아.
Korean.
응, Korea, Korea.
이게? 코끼리 그냥 트레킹 Village.
코끼리 마을. 어, 트레킹 하는.
어, 저기 언니 있다.
응, 바로 앞에 있어.
<laughs> 아, 발로 귀를 조금씩 막 차.
음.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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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방향지시인가 봐, 방향지시.
조금 마음이 좀 짠한 것 같기도 하고.
발을 못 대겠어, 코끼리한테.
근데 내가 옛날에 마차 했었잖아.
응.
근데 그때도 막 손님들이 와서 불쌍하다, 불쌍하다 이러면서 타면 별로 내 기분도 안 좋았어.
응. 그지?
어.
근데, 근데 그 느낌은 알겠지?
음, 약간 불쌍하다 이러고, 아이 그래도 끼리코야 고맙다.
응.
이렇게.
고맙다. 너 덕에 좋은 경험을 한다.
그렇지, 그렇지. 내가 또.
아씨.
<laughs>
자꾸 여기서 사람들이 일본 사람이냐고 물어봐요. 남편 보고.
근데 왜 나보고야?
<laughs> 근데 여기는 일본을 좀 좋아하는 것 같은 게 여러 가지 다 무슨 편의점도 다 세븐이랑 패밀리마트고
같이지. 음, 맞아. 음, 그냥 차도 도요타 혼다.
어, 차도 다 일본 차고 약간 그렇네요.
음. 약간 그래도 베트남 갔을 때는 다 I love Korea 약간 다 이랬었는데 여기는 조금 아쉽다.
응. 응. 응.
สวัสดีค่ะ
별로? 어.
얘한테 주래. 우와, 우와. 우와.
오케이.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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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러니까. 요 코끼리 밥 주려고 이십 바트 주고 샀어요.
어디?
오, 떨어졌어. 아, 알았어. 아니야, 만져봐, 만져봐, 만져봐. 만져, 코 만져.
무서워.
아이고 아이고.
먹을까? 이쪽으로 가보자.
야야 나와요.
짱 이뻐. 대박. 와. 와, 진짜 크다. 여기가 포토존인 것 같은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가려고요. 여기 들어왔는데 엄청 높아요. 여기 뭐 하는 곳이지?
구멍이 넣는 거다.
어? 뭐 하는 곳이야?
어.
이렇게 딱 넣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먼저 해볼게.
동전을. 어. 자, 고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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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들어갔어? 대박.
한 방에 성공.
많이 해주세요.
실, 실패.
석탑을 도는 중 한 바퀴씩. 아, 근데 너무 덥다, 오늘.
올라와도 돼? 아, 저 피리침이네.
와.
이거 피리.
아, 근데 여기 너무 예쁘다.
거북이다. 진짜 거북이네.
거북이네. 거북이네.
어디? 어, 거북이다. 오, 엄청, 엄청 커. 어머, 어머.
나 갔다 와도 돼?
대박.
갔다.
와, 너무 예뻐요. 헉, 대박이야.
지금 약간 숨쉬기도 힘들다.
어, 너무 덥지?
응.
오, 이쁘긴 이쁘다. 너무 더워요. 땀이 무슨 심각해. 와. 여기는 와차이 와타나람입니다. 와차이 와타나람. 여기는 그 나시도 안 되고 반바지도 안 돼가지고 옷을 꼭 챙겨 입어야 돼요.
와, 차이 와탄.
이 사원의 동상들은 머리가 없는데 이거는 부처로 다시 살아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버마족이 점령했을 때 머리만 잘라갔대요, 다.
버마족도 불교 국가래.
음, 대박이다. 여기 메인 그 명소가 있는데 길이 안내가 하나도 안 돼 있어가지고 계속 빙빙 돌고 있어요, 지금. 어디로 가는지를 알 수가 없네. 와, 여기도 동상 머리 다 잘려있어. 너무해.
여기 길이 없는데 아무래도 우리가 저희가 아까 본 지도가 이 전체 지도인 것 같고 여기는 그냥 이것만 딱 있는 곳인가 봐요. 또 차를 타고 이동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계속 헤매봤는데 결국에 없어가지고 지금 다시 차 타러 가고 있어요. 와, 여기가 엄청 넓던데 여기가 그 특파원 이십오 시에 이찬원이 왔던 곳인데 엄청 넓어요, 여기도. 와, 이게 보리수나무인데 불상 머리를 버려놨더니 그쪽에서 나무가 자라난 거예요. 와, 진짜 멋있어요. 대박. 신기해. <laughs> 엄청 많아. 와, 동상 다 잘렸어, 머리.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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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여기는 하나에 오십 바트씩 하는 국수집이에요. 마사지 받으러 가기 전에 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오십 바트면은 어, 이거 무도 있다, 무.
에그 누들.
오케이.
이거는 약간 만두 들어있는 돼지 pork noodle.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오, 냄새 완전 좋은데?
자. 어. 와.
야, 이렇게 길거리 음식이 짱인데.
와, 국물 개 시원한데?
어머, 너무 맛있다.
이거 하나씩 더 먹어도 되겠다.
와, 뭐야?
와, 국물 개 시원한데?
아, 진짜 현지 음식이 맛있어. 맛집 찾아가는 것보다.
어. 아, 고춧가루 너무 많이 넣었나?
와, 쩔었는데?
해줘.
응. 이거 어디서 먹어본 국물 맛이지?
어, 야, 뭔가 조금 익숙해. 약간 라면 같기도 하고.
이거 라면 있을 것 같아.
본 국물 맛인데?
편의점에.
아, 근데 맛있는데?
아, 이거 진짜 먹어본 먹어본 국물 맛이라.
어, 근데 맛있다. 닭.
약간 이게 만두래. 약간 돼지고기 만두래.
아니, 닭, 닭기름국 같기도 하고.
어, 그런 느낌이야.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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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맞지? 어, 그럼 완전 나 스타일이지.
음.
고추 만 오천
와, 진짜 맛있다.
와.
저 오늘 마사지 가.
만두, 한- 만두 하나만 줘.
저 고추는 못 줘. 어, 먹어봐. 먹어봐.
만두야, 수제비야?
안에 살짝 뭐 있는데 그냥 수제비 같은 느낌이긴 해.
음.
와.
아, 배부르다.
와.
나는 만족해, 배불러. 너무 맛있다.
나 확인 떼었다.
어?
나 확인 떼었다.
<laughs> 어디 갔어?
아, 너무 맛있어, 진짜. 아.
숙소 근처에 맛있는 집 있어가지고 한번 먹으러 왔어요. 다 여기 근데 서양인들밖에 없어.
근데 그래서 너무 좋은 거지.
어, 신기해. 이제 우리 무슨 칠리새우 같은 거 하나랑 팟타이 하나, 맥주 이렇게 시켰습니다. 남편은 맥주를 일부러 이렇게 따라요. 이렇게 해야 소맥처럼 그 뭐랄까, 어, 속이 안 더부룩하고 트름이 안 나오고.
속이 안 더부룩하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배도 덜 불러.
음.
배도 안 불러.
배도, 배도 안 불러?
어.
나는 근데 탄산이 빠지면 별로던데.
소맥을 좋아해가지고.
아, 맥주보다 소맥을 좋아하니까?
아, 난 좀 이따 마셔야 돼. 거품 빠지면 마실 거야.
짠 해줘.
어.
와, 진짜 시원해.
맛있겠다.
와. 와.
아, 애초에 이걸 지금 하면 안 돼.
근데 애초에 이게 탄산이 안 센데? 먹어봐. 애초에 소맥 같아. 맹물일 것 같지?
어? 어, 큰일 났네. 왜 여기 싱거워?
싱거워. 약간 그 아까 신가? 이거? 이거 맥주가 여기는 그 대마가 합법이 돼서 배경화면을 이렇게 아예 설정해놨어요.
어, 어, 신가맥.
No 대마. 그리고 어저께 바에 놀러 갔는데 음식 그 메뉴에 들어가 있을까 봐 우리는 먹으면 안 된다고 막 이거 보여주면서 얘기하니까는 자기네들 막 갖고 있다고. 어, 아, 막 we have, we have 막 이러면서 막 자랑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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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그리고 피자 종류는 먹지 말랬어. 그 남자분이.
막 안 돼 막 이랬잖아.
어, 이 피자, 이, 이- 그러면 이건 안 돼.
어.
이렇게 했지.
그래서 우리가 막 이렇게 하면서 막 철컹철컹 막 <laughs> 우리는 코리안 안 돼 막 이렇게 했거든요. 결론적으로 치킨 레드 커리?
어, 그거 먹었지.
그거 먹었는데 진짜 맛있게 먹고 왔어요.
그거에다가,
이 더운 나라에 냉면 같은 시원한 음식은 아예 없고 얼음물도 안 팔고 어.
그렇지, 그냥 얼음, 얼음물에 담갔던 물.
언니 어, 어. 팟타이 나왔어요.
어, 냄새 좋아.
팟타이랑 칠리새우.
음, 와우, 칠리.
이거 봐, 양이 작아.
음, 음,
많이 먹어. 땅콩버터.
음, 약간 땅콩버터 맛 나긴 한다.
음. 음.
어, 이거 아까 그 메뉴판 그림이랑 너무 다른데? 사천, 어, 어, 맞아.
칠리 새우인 줄 알고 시켰는데 그냥 새우 튀긴, 튀긴 느낌이에요, 지금.
순식간에 다 없어졌어요. 순식간에. 망고랑 이거 뭐지?
와, 망고 너무 맛있어.
파인애플이랑 이거는 무슨
와, 망고에 설탕 뿌린 것 같아.
망고 하나 더 샀어야 된가 봐.
하나 더 샀어.
아니, 세 개.
세 개.
잠깐만, 뭐야, 다 못 먹어.
<laughs>